저희 경동은 1973년도에 설립을 한 이래로 이제 플랜트 산업 관련된 band saw부터 해서 이제 파이프 끝단 가공기계를 전문적으로 제조하는 업체고요. 저희는 대구에 있고 이제 뭐 국내 건설사라든지 이제 플랜트 그리고 파이프 제조사들 위주로 이렇게 납품을 하고 있고, 이제 해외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랑 유럽 그리고 중동 쪽으로 주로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이제 저희가 주력으로 이제 생산하고 있는 파이프 끝단 면취기입니다. 이제 오일이나 가스 같은 거를 이제 수송하기 위해서 이제 파이프 끝단을 이렇게 면취한 다음에 파이프끼리 맞대기 용접을 해가지고 쭉 그 배관 라인을 이어주는 이런 용도로 만들어져 있고요. 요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6인치부터 32인치까지 이렇게 그 끝단 형상 가공이 가능하고, 요 장비는 이제 주로 중동 같은 그런 나라에 이제 오일 같은 거 수송하기 위한 그런 용도로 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. 일단 이게 그 저희 장비는 이제 또 장점이 어떤 게 있냐면, 이제 프로그램이 이제 저희가 직접 개발한, 이제 저희는 KD 스마트 프로그램이라고 부르는데, 그런 프로그램이 들어있어서 이제 초보자도 한 반나절 정도 이렇게 교육을 받으면 이렇게 복잡한 형상도 쉽게 가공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. 그리고 또 유럽 같은 이렇게 그 경쟁사들 대비해서 가격이 훨씬 이렇게 좀 경쟁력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유럽도 마찬가지고요. 미국 같은 데서도 저희 장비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. 이제 이 프로그램이 이제 저희 경동에서 개발한 KD 스마트 프로그램이고요. 이런 식으로 이 그 형상 쉐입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, 각 데이터들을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여기에 따라서 자동으로 이제 프로그램이 계산을 해가지고 아까 보셨던 이제 복잡한 형상 가공을 이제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프로그램도 있지만 이제 고객사에서 화낙 같은 CNC 이런 프로그램을 잘 다루시고 하면은 저희 그 KD 프로그램 외에도 화낙이라든지 지멘스 이런 CNC 프로그램도 장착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이제 필요에 따라서 저희한테 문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